안녕. 파주할렐루야할머니야. 그동안 잘 지냈지? 반가워. 자, 오늘은 종려주일. 부활절 바로 전주간이 고난주간이고 그 전주간 음, 주일날을 종려주일이라고 하는데 종려주일 예배에 설교 이야기, 설교 말씀 들려줄게. 자, 하나님 말씀 보자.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누가복음 이십삼 장, 우리 누가복음 찾아볼까? 마태, 마가, 누가, 요한, 누가복음입니다. 누가복음 찾아보자. 이십삼 장입니다. 자, 오 절부터 읽을게요. 오 절. 누가복음 이십삼 장 오 절부터 읽을게요. 자, 오 절. 무리가 더욱 강하게 말하되 그가 온 유대에서 가르치고 갈릴리에서부터 시작하여 여기까지 와서 백성을 소동하게 하나이다. 빌라도가 듣고 그가 갈릴리 사람이냐? 물어 헤롯의 관할, 관할에 속한 줄을 알고 헤롯에게 보내니 그때 헤롯이 예루살렘에 있더라. 헤롯이 예수를 보고 매우 기뻐하니 이는 그의 소문을 들었으므로 보고자 한지 오래였고 또한 무엇이나 이적을 행하심을 볼까 바랬던 연고라. 여러 말로 물으나 아무 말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서서 힘써 고발하더라. 헤롯이 군인들과 함께 예수를 업신여기며 희롱하고 빛난 옷을 입혀 빌라도에게 도로 보내니 헤롯과 빌라도나 전에는 원수였으나 당일에 서로 친구가 되니라. 자, 예수님께서 이제 잡히시던 날 제일 먼저 어떤 일이 일어나냐 하면 제일 먼저 대제사장 앞에서 어, 유대인들은 대제사장이라는 또 제사장, 대제사장 이렇게 어, 종교 지도자들이 있었거든. 근데 대제사장 가야바 뜰로 끌고 갔어. 어, 율법학자도 모여있고 장로들도 모여있었어. 근데 거기서 사람들이 다 이제 막 대제사장과 예수님, 그 장로들이 예수님을 죽이기 위해서 고소할 증거를 찾고 있었지. 근데 마침내 증거를 알지 못하는 중에 어떤 사람이 나타났냐면 두 사람이 나타났는데 이 사람이 나는 성전을 헐고 그것을 삼 일 만에 세울 수 있다고 말했어요.
그래서 대제사장이 일어나서 예수님께 물었지. 당신은 아무 대답도 하지 않았소. 이 사람들이 당신에게 불리한 증언을 하는 것에 대한 당신의 답변은 무엇이요? 이렇게 말하니까 대제사장이 예수님께 물어봤어. 내가 살아계신 하나님께 맹세하고 당신에게 명령하니 우리에게 말하시오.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한마디도 안 하시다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인자가 전능하신 자의 오른쪽에 앉아 있는 것과 하늘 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볼 것이다. 이러니까 대제사장이 자기 옷을 찢으면서 말했지. 이 사람이 하나님을 모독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죽어 마땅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얼굴에 침을 뱉고 주먹으로 치고 손바닥으로 때리고, 그리스도야, 누가 너를 때렸는지 맞춰봐. 이렇게 대제사장 앞들에서 예수님을 희롱했어요. 그때요, 제자 베드로가 있었어요. 어? 이 사람 갈릴리 사람이네. 너도 예수와 함께 있었지? 나는 당신이 무슨 말을 하는지 모르겠소. 아니야, 너 분명히 한패야. 베드로는 절대 아닙니다. 나는 저 사람 모릅니다. 세 번을 부인했는데 글쎄 닭이 세 번 울었잖아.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지. 닭이 세 번 울기 전에 너는 나를 부인하리라. 그게 기억이 나는 거야. 그래서 베드로가 가서 막 울었어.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 내가 정말 예수님의 말씀대로 예수님을 부인했어요. 그래갖고 이제 다음 날이 되니까 밤중에 제사, 대제사장 가야바 뜰에 있다가 이번에는 어디로 가냐면, 잠깐만 자리 좀 이렇게 바꿀게요. 이번에는 어디로 가냐면 빌라도. 빌라도에, 빌라도한테 가는 거야. 빌라도가 누구냐면 로마 총독이야. 로마 총독. 원래 유대인은, 유대인의 나라는 갈릴리도, 유대도, 사마리아도 이렇게 세 군데가 있거든. 이렇게 세 군데가 있는데 그 중에 갈릴리도, 예수님은 나사렛, 갈릴리도, 우리 경기도 파주시처럼 갈릴리도의 나사렛에서 태어나셨잖아. 갈릴리도 사람이야. 그러니까 이 사람이 고발하는 거야. 이제 빌라도한테 가서 이 사람이 유대에서도 가리키고 갈릴리에서부터도 가리킵니다. 원래 갈릴리 사람입니다. 어? 갈릴리 사람이야?
그러면 내가 유대 총독인데, 유대 그 유대도의 총독인데 갈릴리도면 헤롯 관할이네. 그때 분봉왕 헤롯이 아들 헤롯이라는 사람이 아들 셋을 어, 분봉왕으로 세웠어. 갈릴리도, 사마리아도, 어, 유대도 이렇게 세웠는데 유대도에 있는 사람들이 너무 그 헤롯 왕이 너무 나쁘게 하니까 막 데모를 일으켰어. 그랬더니 로마 정부에서는 아, 안 되겠다. 자꾸 이 사람이 자꾸 잘못하니까 이게 자꾸 이게 그 데모를 일으키니까 여기는 직영 총독 로마 사람이 직접 가서 다스려야 되겠다. 그래 로마 빌라도가 온 거야. 그런데 이제 갈릴리 사람이라면 이 죄가, 이 빌라도는 굉장히 괴로운 거야. 이 죄도 없는데 자꾸 죽이라고 하니까 어 이거 어떡하나 하다가 아유 잘 됐네. 갈릴리 사람이라고? 그러면 헤롯 관할이잖아. 헤롯한테로 보내라. 근데 그때 마침 헤롯이 예루살렘에 와 있었어. 유대도에 와 있었지. 그래가지고 헤롯한테 보냈더니 헤롯이 아까 읽어봤지 우리. 헤롯이 뭐라 그래? 헤롯, 헤롯의 관할에 속한 줄을 알고 이십삼 장 칠 절에 헤롯에게 보내니 그때 헤롯이 예루살렘에 와 있었더라. 헤롯이 예수를 보고 매우 기뻐하며 그의 소문을 들었으므로 야, 너 예수님 보고 어? 어디 기적 좀 행해봐. 보고 싶다. 이러는 거야. 그렇지만 예수님께서는 아무 말도 하지 않으셨어요. 그러니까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이 힘써서 막 고발했어. 지금 빌라도에 갔다가 어디로 갔어요? 헤롯에게로 갔잖아. 예수님은 대제사장 뜰에서 신문받고 거기서 안 되니까 로마 빌라도 총독에게 가서 신문받고 거기서도 막 때리고 욕하고 지팡이를 주고 유대인의 왕이다 이렇게 써준 지팡이를 들고 어디 왕 노릇 좀 해봐. 자색 옷을 입히고 손가락질하고 때리고 뺨치고 막 이랬어요. 근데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또 헤롯에게 가니까 그 군인들과 함께 예수를 업신여기며 희롱하고 빛난 옷을 입혀가지고 야, 기적 좀 베풀어봐. 안 되겠다. 그냥 빌라도에게 보내라. 빛난 옷. 너 유대인의 왕이라 그랬잖아. 왕복을 입어야지. 약 올리는 거예요. 놀리는 거예요. 예수님 너무너무, 할머니는 예수님이 너무너무 불쌍해요.
죄도 없으신 분이 이 땅에 인간으로 오신 것도 낮고 천하게 오신 건데, 하나님이신데 그분이 오셔가지고 사람들한테 지금 희롱을 당하잖아. 맨 처음에 어디로 갔다 그랬어요? 대제사장 가서 신문 받고, 그때 거기서 제, 베드로가 모른다고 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어디를 가요? 빌라도 총독에게 가요. 사람, 니네 이 사람 죽여? 왜 죽여? 유대인의 왕이라고 말했다고 죽이라는 거야? 그게 무슨 죽을 죄야? 세상에, 그게 무슨 죽을 죄야? 그러니까 그러면 저 강도 중에 바나바를 풀어줄까? 예수님을 풀어줄까? 바나바를 풀어줘요! 예수님을 죽이세요! 막 이러는 거예요. 아니, 빌라도는 이해가 안 가는 거예요. 이게 죄도 약한데 자꾸 죽이라고 하니까. 그때 빌라도가 말했어. 네 유대인의 왕이라 그래서 죽이는 거야? 왜 죽이라는 거야? 그러니까 그때 이런 말을 해요. 요한복음에 보니까 요한복음 십구 장 어, 십구 장 십오 절에 그들이 소리질러 이르되 없이 하소서, 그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빌라도가 이르되 내가 너희 왕을 십자가에 못 박으랴? 대제사장들이 대답하되 가이사 외에는 우리에게 왕이 없나이다. 하나님이 왕이신데, 그 하나님이 예수님으로 오셨는데 왕을 앞에다 놓고 가이사, 로마 왕밖에 없다는 거예요. 야, 하나님을 부정하는 거죠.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통치 자소에서, 예루살렘에서 하나님을 부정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 이들이 어떻게 됐을까요? 그래, 내가 너희 왕이 아니라고? 그래, 알았어. 이천 년이 넘도록 디아스포라로 흩어져서 살다가 천구백사십팔 년도에 이스라엘이 독립한 걸 여러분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바로 왕도요, 여호와께서 여호와께 예배하러 보내주십시오. 모세가 그랬더니 여호와가 누구냐? 나는 여호와를 모른다. 그래? 하나님 뭐라고 하셔? 여호와가 누구인지 알게 하리라. 그래서 열 가지 재앙을 보내시잖아요. 하나님은 제일 진노하게 하는 말을 한 거예요. 누가? 유대인 중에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이. 우리에게는 누구밖에 없다? 가이사 외에는 왕이 없나이다. 이 사람이 지금 유대인의 왕이라 그래서 이렇게 죽이라고 하는 거니? 못 박으랴? 우리에게는 가이사밖에는 왕이 없나이다. 하나님은 안중에도 없는 거예요. 하나님 필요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 왕이 아니라는 거예요. 와, 그러니까 어떻게 됐을까요? 하나님께서 너무 마음이 아프셨죠. 그래서 바나바도 풀어주지 않고 예수님을 못 박는 데까지 데려갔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아들이다. 내가 너희를 위해서 죽을 것이다. 선한 목자라. 양을 위해 목자가 죽는다. 이렇게 메시아적 예언을, 십자가 예언을 많이 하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죽으실 때요, 휘장이 쫙 찢어졌어요. 성전의 휘장이. 예수님이 돌아가시니까 엘리 엘리 라박사박다니. 그러니까 휘장이 위에서부터 아래로 두 조각으로 쫙 갈라져요. 땅이 흔들리고 바위가 깨지고 무덤이 열리고 잠자던 많은 성도들이 몸이 다시 일어났어요. 예수님에서 부활하신 후 막 사람들에게 나타나셨어요. 나중에는. 근데 성전의 휘장이 쫙 찢어졌어요. 예수님이 이제는 하나님께로 가는 길이 된 거예요. 여러분, 그동안에는 성소, 지성소가 있어서 지성소에서 대제사장이 일 년에 한 번씩 들어가서 모든 백성의 죄를 용서함을 하나님께 구했어요. 하나님을 만나는 길이 그거밖에 없었어요. 서, 휘장 안에. 그런데요, 휘장이 쫙 찢어졌어요. 이쪽에서 휘장이 다 보여요, 안에가. 이제는 하나님께서 헌금 안에서, 손으로 지은 집 안에서 내가 너희를 만나지 않겠다. 어디를 통해서 만나겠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 찢기신 살 먹고 마시는 자, 예수님을 통해서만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길이 된 줄로 여러분 믿으시기 바래요. 하나님께서는 이제는 내 아들 예수 그리스도 믿는 자, 영접하는 자 만나주겠다. 영생을 주겠다. 새 생명을 주겠다. 그래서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갈 자가 없느니라. 할렐루야. 이제는요, 예수님만 길이에요. 오직 예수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기 전에는 아무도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른 적이 없어요. 그런데 지금 우리는 어때요? 아버지를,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잖아요. 왜 그럴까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어 죽으심으로 그 예수님을 내가 믿기 때문에 예수님처럼 아들이 되어서 아버지라고 부르는 거예요. 감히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을까요? 없어요. 예수님 때문이에요. 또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어요. 그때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을까요? 아니에요.
예수님이, 하나님이 예수님 안에, 예수님이 하나님 안에, 우리가 예수님 안에, 성령 안에 다 우리가 연합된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하면 하나님이 들어주시는 거예요. 네가 내 안에, 내가 네 안에 포도나무처럼 가지에 붙어있으라. 많은 열매를 맺으리라. 예수님의 이 큰 축복이 종려주일을 지나는 동안 여러분들 가운데 임하기를 바래요. 그리고 이번 종려기간 동안, 종려주일 동안에는요, 고난주간이라고 하는데요. 예수님께서 돌아가신 사건 지금 자세히 말해줬잖아요. 대제사장에 끌려갔다가 빌라도에게 갔다가 그 헤롯 왕에게 갔다가 다시 빌라도에게 와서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님. 이렇게 수치를 당하시고 부끄러움을 당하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우리를 죄에서 건져주기 위함이에요. 그리고 살아나신 이유는 뭘까요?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해서 살아나셨어요. 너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너희의 의롭다 하심을 위해서 살아나셨느니라 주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고난주간 예수님 생각하면서 부활의 아침을 기다리는 여러분 되시길 바래요. 할렐루야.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주님은 우리 온 인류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그리고 살아나셨어요. 우리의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우리의 의를 위해서 부활하신 예수님, 이제 영원토록 이 땅에 살 때 함께하여 주시고 영생을 얻기까지 주님의 인도함 받기를 원합니다. 주님, 고난주간을 지내는 동안에 예수님 더 사랑하고 예수님 더 묵상하고 우리 예수 믿지 않는 다른 친구들에게도 전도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안녕. 파주할렐루야할머니도 안녕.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